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학생들이 학교 부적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부적응이라는 거는 어떤 가치나 사고 행동이 어떤 환경에 유지할 수 없는 그 무능력 상태를 말합니다. 그래서 부적응이. 그러니까 이런 부적응이라는 건 이제 불안이 야기되는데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 2년 전에 코로나 때 제가 학생들이 이제 학교에 등교 안 하면서 초등학생 같은 경우는요, 그 원격 수업으로 인해서 학교 부적응이 지금까지 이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2022 2년도에 그 교육부에서 발표한 게 있는데, 학생 정신건강 실태 조사라는 걸 발표했습니다. 거기서 초등학교 저학년인 같은 경우는 코로나 이전보다 더 우울한가 하는 질문에 25.4%가 학생이 이제 대답을 했고요. 코로나 이전보다 불안한가 하는 응답도 한 23.8% 정도의 응답률을 보였습니다. 한 10명 중에 4명 정도가 학생들이 어떤 불안하고 그리고 또 어떤 적응하는데 힘듭니다. 그래서 이런 불안감은 이제 학교 부정으로 바로 이어지고요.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어머님들은 이제 어떤 하드적인 자녀의 공부법이라든가 아니면 입시 정보라든가 이런 거만 신경 쓰시는데 기본 베이스에 이런 불안이 있으면 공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이제 학교 부정으로 연결이 되는데, 그리고 학생들이 이런 불안한 학생들이 학교 현장에서 어떻게 나타나면요, 폭력으로 나타납니다. 폭력. 그래서 오히려 코로나 때 그 폭력자치위원회라고 학교에서 열리게 되죠. 폭력 신고가 들어오면 그런 게 더 많았습니다. 실질적으로. 어머님들은 아, 학생들 뭐 집에 있는데 무슨 폭력이 이루어지냐 하시겠지만 온라인 폭력이나 뭐 단톡방의 그런 아이들의 폭력, 따돌림 이런 게 상당히 심했습니다. 그런 것들이 전부 다 학생들이 이제 불안해서 나오는데요. 이런 부작용, 이제 부적응에 대해서는 학교 부적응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가정적인 요인과 학교적인 그 환경이 있습니다. 근데 가정적인 거에 가장 큰 거면 가족 간의 이제 갈등이죠. 가족 갈등이 심하고요. 또 학부모죠. 부모 간에 또 이제 부부싸움을 한다든가 어떤 갈등이 심해질 때 학생들은 불안을 느낍니다. 학생들이 제일 불안을 느끼는 게 부부싸움입니다. 거기서 뭐 부부싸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거기서 심하게 소리를 지른다든가 어떤 폭력이 가해진다든가 이럴 때 학생들은요, 그것이 너무 오래 가고요. 그리고 그거로 인해서 뭐 학습적인 면도 상당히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또 하나는 이제 부모님의 강요죠. 부모님의 강제적으로 공부시키는 거나 여러 가지 강요에 의해서 이런 불안 요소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이제 특강을 많이 나가죠. 외부 특강을 많이 나가면 꼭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가정에서 어떤 그런 정서적인 게 안 되면요, 학생의 학습 능력은 올릴 수가 없습니다. 근데 부모님들은 어떤 하드적인 것만 신경 쓰세요. 어느 학원을 간다든가 시험을 본다든가 입시에 뭐 어디 넣는다든가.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능동적으로 못해요. 예. 그래서 수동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학생들, 이런 학생들은요 항상 불안을 이렇게 안고 삽니다. 이런 학생들은요 어머님들이 아무리 비싼 학원을 보내도 성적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. 또 하나 이제 학교 환경인데요. 저도 학교에 있으면서 책임감을 느낍니다. 근데 이 교사들이 업무가 또 담임 선생님들이 과중한 업무가 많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학생과 대화하는 게 상당히 힘듭니다. 네. 그런 문제가 있고, 또 하나 입시 위주의 교육이 되다 보니까 어떤 그 상급학교 진학하는데 성적으로 안 되니까 거기에 대한 좌절. 이 좌절감은요, 학생들이 진짜 이거를 아주 오래 갑니다. 좌절감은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조차도 이제 해소를 시켜줘야 되고요. 지금 청소년기는 아주 폭풍 시대잖아요. 폭풍 노도의 시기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역할이 뭐냐면 자녀와의 전 대화를 권합니다. 예. 자녀와의 대화 시간이 많은 부모는 저는 지금까지 뭐 잘못된 케이스를 못 봤어요. 예. 무엇인지 자녀와 상의하고 또 자녀의 의견을 존중하고 자녀의, 그러면 이제 담임선생님 관계나 친구 관계, 또 학원. 그리고 제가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의 진로 진학 상담 교사들이 지금 이제 12년 됐습니다. 12년. 예. 학교 자체의 정보가 정말 많습니다. 그러니까 어머님들은 괜히 학원에 가서 정보를 얻으시고 어떤 뭐 맘카페 정보를 얻으시고 그러시는데, 그러지 마시고 학교에 신청을 하세요. 담임선생님을 신청하게 되면 이 학생의 정서나 이런 걸 제일 많이 알 수 있는 게 담임선생님입니다. 예. 두 번째, 이제 진학의 관계나 진로의 관계가 있으면 우리 학교에도 전체 학교에 다 있지만 상담 선생님이 계시고 저같이 진로 진학 상담 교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학교 안에서 많이 푸시는 게 좋습니다. 자꾸 밖에서 나가셔서 어떤 정보를 취하시려고 그러는데 이거는 전 이제는 좀 잘못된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학교에 정말 적응을 못, 저희 학교도 있습니다. 적응 못하는 학생들이 있을 때는 학교에는 위센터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위센터 들어보셨을 겁니다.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학생위기관리위원회가 있습니다. 예, 학생위기관리위원회. 이거는 뭐냐? 어떤 심적으로 너무 힘들다든가, 정말 자살을 생각하고 있다든가, 아니면 그 어떤 정신적 병으로 인해서 공부를 못한다든가 이런 경우는요, 어떤 기간 동안 이제 그 회의를 거쳐서 어떤 기간 동안 출석 인정을 받습니다. 예. 출석 인정을 받고, 그리고 그 학교 위기관리 위원들이 이 학생의 자살이나 폭력이나 부작용에 대해서 이렇게 전문가를 초청해서 그 학생에 도움을 줍니다. 그러니까 학교 안에서 어머님들이 그런 힘든 것도 다 정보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는 학교 밖이 아니라 학교 안에 정말 그 정보도 많고요. 담임 선생님들이 제일 잘 봅니다. 왜? 담임 선생님이 하루 종일 또 볼 수 있고요. 저희는 또 중학교이기 때문에 교과 과목 선생님들도 수업 시간에 매일 그 학생을 보기 때문에 제일 잘합니다. 그러니까 부모님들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학교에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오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시고요. 저도 이제 6월 1일 날 특강을 저희 학교에서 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특강이나 행사 이런 거 있으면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. 예. 입시에 대한 정보도요. 저희가 바로 이제 서울시 교육청에서 바로 공문으로 바로 받지 않습니까? 제일 먼저 정보가 들어옵니다. 그 정보들이 이제 흩어져서 이제 학원에 가는 거고요. 그러니까 어머님들을 학교에 많은 오셔서 많은 도움을 받으시고, 이 불안 요소가 되면요, 학습할 수 없습니다. 자녀가 공부를 못하면요, 먼저 이거부터 보셔야 돼요. 우리 자녀, 내 자녀가 불안한가. 그래서 이런 소프트적인 거에 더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뭐 점수나 뭐 어떤 학원, 뭐 학원 선택, 공부 방법 이런 거 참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소프트적인 이런 정서나 이런 거에 신경을 많이 쓰시기 바랍니다. 그렇다면 그게 안정이 되면요, 자연적으로 학습은 올라갑니다. 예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